안녕하세요, 공브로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도 plot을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랩이나 옥타브를 열어주시고요. 저 공브로는 이번 영상에서는 매트랩을 사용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번 영상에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데 이렇게 x와 y, y라는 함수를 우리가 만들어서 그래프를 하나를 그리는 것을 배웠는데요. 이번에는 그래프를 하나 이상 그려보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저번에 만들었던 M 파일 있잖아요. 그거를 다른 이름으로 한번 저장해 볼게요. 그래서 save as라고 해주신 다음에 어, 이번에는 example 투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저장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파일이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example 투 underscore plot을 저희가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plot을 두 개를 만들 때 예를 들어 나 혼자 알아보고 싶다. 만약에 이렇게 저희가 이런 영상을 통해서 지금 배우고 있지만 혼자서 한번 알아보고 싶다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네, 매트랩에서는 도움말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help라고 한 다음에 plot을 하고서 엔터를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위에 있는 이 에디터 창을 살짝 줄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쭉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중간에 보시면은 우리가 그래프를 하나 이상 그리기 원하면은 이 방법을 써주시면 됩니다. 무슨 뜻인가요? 엑스 원, 와이 원은 지금 벡터이고 에스 원은 이 첫 번째 그리는 선에 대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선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엑스 투, 와이 투, 그리고 에스 투. 에스 투는 그 그래프 그리는 거에 뭐 라인의 색깔이든가 그런 것들을 정해주는 부분이죠. 세 번째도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사용법을 우리가 써갖고 두 개 이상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럼 command window를 깨끗하게 우선 해주시고요. 조금 더 줄여보겠습니다. workspace도 살짝 늘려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x랑 y를 우리가 만들었었는데 이걸 엑스 원이라고 그러고 이걸 와이 원이라고 할게요. 엑스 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영부터 똑같은 벡터를 한번 만들어 보죠. 근데 똑같은 벡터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우리가 이미 엑스 원을 만들었으니까 엑스 원이라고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훨씬 편하겠죠? 와이 투는 어, 한번 어떻게 해볼까요? 엑스 투에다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한번 선을 만들어 볼까요? 오른쪽으로 한 다섯 개 이동하는 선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엑스 투에다가 마이너스를 하면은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선형 그래프에다가 마이너스를 하면 오른쪽으로 이동하라고 플러스 하면 왼쪽으로 이동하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걸 한번 그래프를 통해 볼게요. 이렇게 지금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를 만들었는데 우리가 plot에서는 어떻게 써야 되죠? 엑스 원, 와이 원.
그리고 우선은 엑스 원, 와이 원만 한번 넣어볼게요. 엑스 투, 와이 투. 자, 이런 식으로 넣은 다음에 저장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에프 파이브만 눌러서 바로 그냥 돌려주셔도 되는데요. 에프 파이브를 누르면은 바로 저장이 되고 그 이 스크립트를 돌려줍니다. 아니면은 저장을 해주시고 돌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우선 그래프가 두 개가 나왔어요. 두 개가 나왔는데 어, 어느 그래프가 첫 번째고 어느 그래프가 두 번째인지 우리가 그거를 보여주지 않는 이상은 어, 헷갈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우리가 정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그래프를 매트랩 main에다가 한번 제가 고정시켜 볼게요. 보기 쉽게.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와이 원을 어, 저, 제가 이 곱하기 x라고 했는데 좀 구별하기 쉽게 그냥 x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제가 실수한 게 하나 있네. 이렇게 지금 제가 실수한 거를 편집을 안 하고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실수를 잡는 것도 프로그래밍에서는 디버깅이라고 많이 하는데 이건 뭐 디버깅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실수는 실수고 버그는 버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저번 영상에서 이어서 이거를 지금 했기 때문에 제가 x를 엑스 원이라고 바꿨는데 여기서는 지금 x를 그대로 쓰고 있어요. 무슨 뜻이냐 하면은요, 지금 x랑 y가 얘가 저번 영상에서 살아있는 건데 이걸 한번 workspace를 한번 다 지워보겠습니다. Clear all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다 지워지고 지금 아무것도 없죠. 그럼 새롭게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에프 파이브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x라는 게 지금 우리가 만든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트랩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정의가 되지 않은 function이나 variable 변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x입니다. 아, 여기서 보니까 라인 삼 번에 가보니까요. 라인 삼에 있죠. x가 여기 있네요. 어, 보니까 아, x라는 변수를 내가 만들지 않았구나. 엑스 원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의 실수를 잡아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모든 프로그래밍에서는 실수가 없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버깅이라는 게 있는 거고 실수를 안 하는 게 좋지요. 하지만은 실수를 한 거를 잡아내는 것도 중요한 프로그래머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수 우리가 잡아낸 다음에 고쳐야겠죠? 이렇게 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다시 돌려볼까요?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요. 좀 줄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어? 제대로 돌아갔죠. 아무런 에러 메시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figure를 다시 가세요. 자, 이렇게 보면은 그래프가 우선 두 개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X와 Y축이 보이고 그래프 이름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 그래프가 첫 번째가 뭐고 두 번째가 뭔지 알려주려면은 레전드라는 함수가 있어요. 레전드가 뭐냐면은 이 그래프 제가 만든 거 첫 번째 그래프에 보면은 내가 레전드를 아직 쓰기도 전에 매트랩이 어 레전드 한 다음에 편하게 아, 레전드라는 거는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고 예시들을 어, 실시간으로 보여주죠. 이것도 되게 편하게 쓰이는 매트랩의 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첫 번째는 어, 라벨 일이고 두 번째는 아, 어, 뭐 없네요. 그리고 이제 라벨 n까지 간다. 그러니까 일부터 n까지 가는 라벨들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인데요. 그럼 첫 번째 라벨은 제가 어, x, 와이 원이라고 해볼게요. 와이 원이라고 해보고 두 번째 라벨은 와이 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서 지금 이미 코드를 다 돌렸기 때문에 굳이 다 돌릴 필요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라인을 선택해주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주고 선택한 부분만 돌려주겠습니다. 그러면은 클릭해 주시면은요. 자, 여기 이렇게 보면은 파란색 그래프는 와이 원이고 빨간색 그래프는 와이 투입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색깔과 내 그래, 내가 만든 그래프와 이제 저희가 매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좀 뭐 레이블이 길어도 상관이 없어요. Function x 이런 식으로 한번 수학적으로 좀 표현을 해볼까요? 정확히. 근데 문제는 이 인풋이 x가 아니고 엑스 원이라고 저희가 만든 벡터를 사용해서 정확하게 좀 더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좀 길어지고 있죠? 그러면은 자, 제가 이렇게 function으로 쓴 게 조금 마음에 와 닿으시나요? 한번 이거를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의 이름이 들어가죠. left mouse를 클릭해 주시고 원하시는 대로 옮겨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만든 그래프가 맞는지 한번 볼까요? 근데 그래, 그러기 위해서는 이 중간에 라인들이 조금 들어가면은 보기 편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grid라는 function이 있는데요. grid 한 다음에 on 이렇게 해주면은요. 또 얘를 한번 돌려볼게요. 이 라인만. 이렇게 라인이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라인이 좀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이만큼밖에 안 들어간 거는 지금 이 figure 사이즈가 좀 적어서 그런데 이걸 한번 밖으로 빼볼게요. 이런 식으로 빼보겠습니다. 그럼 좀 커졌죠?
지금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함수는 뭐였죠? y equals x였잖아요. 그러면은 y, x가 오일 때 y도 오고 똑같은 식으로 증가를 합니다. 두 번째 함수는 뭐였죠? x, y equals x minus 파이브였잖아요. 그러면은 그래프가 오른, 왼, 오른쪽으로 다섯 개가 쭉 옮겨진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죠. 그럼 영에서 오로 옮겨졌고 오에서 지금 이렇게 다섯 개가 증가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그럼 맞는 것 같네요. 저희가 그린 그래프가. 그럼 이걸 다시 복귀하고, 자, 이렇게 함수 하나를 써갖고 두 개를 한꺼번에 그리는 방법이 있는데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래프를 두 개나 세 개 많은 것들을 그리는 방법이 세 가지, 세 개를 그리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여기다가 더 이제 함수를 어, 늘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래프를 두 개가 있는데 만약에 얘네들의 색깔을 우리가 마음대로 변화보고, 변하게 하고 싶어요. 아니면은 뭐 점도 찍고 싶고 그냥 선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세 번째 들어가는 거에다가 string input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뭐 green이라고, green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찍어주겠습니다. 두 번째 색깔은 어, 색깔 종류가 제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help 한 다음에 plot을 해볼게요. 여기 색깔들이 있죠? cyan이라는 색깔 한번 해볼게요. cyan, 아니 magenta라고 한번 해보죠. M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M이라고 하고, 그리고 원을 찍어줄게요. 점이 아니고. 이걸 한번 다 돌려볼게요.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자, 이렇게 보니까 첫 번째 선은 다이아몬드, 저희가 원했던 다이아몬드고 지금 녹색으로 나왔고요. 두 번째는 이런 식으로 마젠타 색깔이 나오고, 그리고 동그라미가 찍힌 것 같은데 약간 보기가 힘든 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우리가 만든 벡터가 되게 촘촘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 화면을 잠깐 밖으로 꺼내 보겠습니다. 자, 이 버튼을 사용해 갖고 zoom in이나 zoom out을 할 수 있는데 한번 zoom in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은 이런 다이아몬드들이 보이죠? 그리고 영 점 일씩 지금 X가 증가하고 있는 게 보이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왼쪽 마우스를 더블 클릭 해주시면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고요. 여기도 한번 봐볼까요? 그럼 이렇게 동그라미가 보이죠? 이것도 맞습니다. 자, 그럼 화면을 다시 안으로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개를 선을 그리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했는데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Save as를 해주시고요. 플랏 삼이라고 한번 example 삼 plot이라고 저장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부분만 저희가 살짝 변형을 할 건데요. 어떻게 변형을 하냐면은 우선은 이 부분을 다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어, 죄송합니다. 첫 번째 plot command를 써줄 건데 우선은 선 하나만 저희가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에서는 두 번째 줄을, 두 번째 그 함수를 그릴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하면은 어떤 식이 될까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한번 한 줄씩, 몇 줄씩 돌려볼게요. 저희가 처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줄, 이 선택만 돌리고 싶으면은 이거를 하든지 에프 나인을 눌러주시면 되죠. 그러면 이 줄만 지금 돌아갔죠? 그리고서 이렇게 해서 에프 나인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이걸 하기 전에 지우, 다 지우는 게 좋겠죠? 변수들을 다 지워보겠습니다. 다 지우고 그림도 닫고요. 그럼 변수도 남아있는 게 없죠? 이런 식으로 몇 줄씩만 해볼게요. 엑스 원, 와이 원 만들어졌고요. 엑스 투, 와이 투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그림을 그리면은 자, 이렇게 그림이 그려졌고, 자, 여기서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그려졌고, 이거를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두 번째 라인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그래프는 없어지고 두 번째 그래프가 나옵니다. 저희가 원했던 거는 두 개를 다 그리고 싶었던 거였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hold on이라는 게 있어요. 잠깐 잡아주세요. 뭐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그럼 다시 가서 여기서 이 선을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그래프가 나왔죠? hold on을 해주면은요, 잠깐 그래프를 잡아줘요. 그리고 두 번째를 하면은요, 이렇게 두 번째 그래프가 똑같은 그림창에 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아까와 비슷하게 다 돌려주시면은 자, 이름 들어가고 그래프도 들어, 그래프 이름도 들어가고 가로축, 세로축 다 타이틀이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가끔 까먹을 때가 있는데 그래프를 다 두 번째까지 끝냈으면은요, hold off라고 한 다음에 제가 잡고 있던 거를 놔줘야 돼요. 왜 그러면 놔주지 않는다면은 제가 만약에 밑에서 어떤 스크립트를 계속 짜갖고 다른 그래프를 만들고 싶다 했는데 이 hold off를 해주지 않으면은 똑같은 그림창에 또 다시 어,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아, 두 개 이상 이제 여기서 끝이다 하면은 이렇게 hold off라는 거를 사용해서 이제 놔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hold on과 off를 사용해서 그래프를 하나 이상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지금 이거 우리가 선형 그래프들을 그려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곡선이나 뭐 사인 그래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번 그래프로 어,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공대용 책상의 공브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